뭐야? 눈 오는데?
가평에 오면서 가장 걱정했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영하 9도의 날씨와 시간당 5cm 이상의 대설주의보. 보기엔 예쁘지만 저희가 머무는 집에서 헬스장이 있는 시내까지는 약 6, 7km 정도 떨어져 있고 가는 길은 어둡고 인도가 없는 부분, 중간중간 무너진 부분도 있어 걸어가기는 어렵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버스는 5시 이후엔 없고 유일한 방법인 택시 또한 잡히지 않으면 말 그대로 고립입니다.
뭐야, 아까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은근 많이 쌓였는데 그 사이?
첫눈인데 눈이 꽤 많이 온다. 크리스마스 같은데 뭔가? 가마솥에 찼어 생각보다. 와, 야, 근데 그 사이에 옷에 이렇게 쌓였어.
야, 진짜 춥다. 눈 많이 온대요 생각보다?
야, 근데 서울에서 절대 못하는 게 있거든?
뭔데요?
새로 눈 온 곳 발자국 남겨본 적 있어? 이렇게? 없지 않냐?
여기는 밟을 사람이 없죠, 저희 말고는.
그러니까.
근데 그것보다 여기가 워낙 외진 곳에 있어서 제설 작업이 아마 잘 안 될 거거든요.
최악이면 걸어가야 될 수도 있겠네 이거. 택시 있겠지?
큰일 났는데요?
야, 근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운동 어떻게 가냐? 일단 들어가서 택시 좀 불러보자. 안 되겠다.
수십 차례의 택시를 불러보았지만 묵묵부답, 눈이 온다는 사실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에 이미 부스터도 먹은 상태였고요. 아시겠지만 부스터를 먹고 갔는데 헬스장이 닫았을 때나 갑작스럽게 일이 생겨 운동을 못하게 되면 불안감이 엄습하잖아요.
안 나와, 안 잡히는데 아예.
아예 안 되죠 그냥.
응.
어떡하냐 이거.
아, 오늘 해야 되는데. 눈은 그쳤는데. 아, 택시 아예 안 잡혀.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부스터 먹었는데.
눈이 그쳤음에도 택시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아예 안 잡히네. 안 되겠다 이거. 아, 그냥 팔운동 여기서 해야겠다. 일단 오늘 하체는 여기 없으니까.
하체도 할 수 있긴 해요.
아, 근데 애매해. 그리고 저거 너무 수평이 안 맞아. 그럼 오늘 팔이라도 해야겠다. 아, 내가 또 팔운동도 계속 못했어갖고 해야 돼.
지난주에 솥을 닦고부터 허리와 왼쪽 팔에 통증이 있어 하체와 팔을 못한 지 일주일이 넘게 지난 상태였기에 이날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을 해야 했습니다. 운동을 2주간 못하면 근손실이 시작되니까요. 그래서 집에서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 안 사놨으면 진짜 사고 날 뻔했다. 케이블이랑 어쨌건 바도 있잖아.
이곳에 내려오면서 가장 걱정했던 것이 지금처럼 운동을 못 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었고, 다행히도 저희는 그 상황에 대비해 스미스 머신과 케이블, 바, 덤벨을 가져다 놨습니다. 오늘은 그 선견지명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운동 준비 끝났나요?
옷 후드 두 겹 입었어. 추워서.
설마 오늘도 제가 올라가야 되나요?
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두 다친 다음 팔 운동을 못 해갖고 지금 계속. 일단 해봐야지. 와, 벌써 떨리는데?
뭐 하세요 혼자?
열 올리려고 몸에. 시작해볼까?
첫 종목은 케이블 로프 pushdown과 바벨 컬. 날씨가 영하 9도로 상당히 추웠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로프를 이용해 전체 타겟, 외측두 타겟, 장두 타겟 세 가지 각도로 삼두근이 전체적으로 활성화되도록 운동했습니다. 팔꿈치에 무리가 덜 갈 수 있도록요. 바벨 컬은 지난번 솥을 닦은 이후 이두의 부상이 있기 때문에 저중량으로 고반복 진행했고요.
어? 안 뽑혀.
<laughs> 장난치지 말고요.
아, 진짜로. 야, 네가 한번 해봐.
<laughs> 아니 무슨 뭐 덤벨을 못 뽑아요.
아, 진짜로 바닥에 박혔는데?
토르예요?
진짜 있는 힘껏 하면 뽑힐 것 같은데 한번 해봐.
그 망치도 아니고. 뭐야?
진짜 안 되지? 우와! 야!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케이블 pushdown과 덤벨 curl. 케이블 pushdown은 창진을 올려 중량을 다룰 수 있었으나 영하 9도의 추운 날씨였기에 무리하지 않고 원판만을 이용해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덤벨은 하나는 7kg, 하나는 14kg으로 짝짝이어서 한 손씩 진행해 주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니 은근히 덥더라고요. 그리고 촬영 중이기도 했으니까요. 세 번째 종목은 해머 curl과 벤치 딥. 이렇게 세 번째 종목을 진행하는 와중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형, 택시 잡혔어요.
얼마 남았어?
한 10분 걸려요.
10분? 딱 2세트만 하고 가자.
택시가 잡혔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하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일찍 잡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할 수 있는 선에서 어느 정도 운동을 했지만 아무래도 헬스장에서 하는 게 더 좋은 건 사실이니까요. 개인적으로 운동을 10분 이상 휴식하고 다시 운동하면 애매하게 운동이 되는 느낌이었기에 여기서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마지막 세트에 최선을 다해주고 하체를 하러 헬스장으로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눈이 와서 그런가 헬스장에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만 해도 허리 아파. 이거 숙이는 동작만 해도.
어떻게 하시게요?
일단 해봐야지 그래도. 아, 왜 이렇게 밸런스가 안 잡히지? 모르겠네 진짜.
지난번 가마솥을 닦을 때 쪼그려 앉아있던 것이 문제였는지 아니면 그때 잠깐 넘어졌던 게 문제였던 건지 그 이후로 약 일주일간 허리 통증이 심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나아졌다는 판단으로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눈이 오는데도 택시를 기다려 운동을 하러 왔는데 빈바만 얹었는데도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몸 딱 되돌아오는 느낌 딱 들고 있었는데 이게 한 번 부상이 있거나 이게 흐름이 한 번 끊겨버리면 아예 몸 플롯이 망가져버리니까.
작년에는 팔꿈치, 이번엔 허리가 문제네요.
아, 근데 작년 팔꿈치랑 비교도 안 돼. 아예 달라.
아, 그래요?
팔꿈치 그냥 통증이 있어서 그런 느낌이었으면 이거는 그냥 기능이 안 되는 느낌이야. 통증이 있으면 참고 할 수 있는데 이건 통증의 문제가 아니라 기능이 안 돼버리니까 돌아버리겠네. 일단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 힘이 안 들어가. 힘이 안 들어가, 힘이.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레그 프레스나 해야겠다. 스쿼트 아예 안 돼. 나 레그 프레스도 안 될 것 같아.
안 힘드세요?
아, 힘든 게 문제가 아니라 기능이 안 된다니까 그냥. 힘이 풀려버린다고 하체. 그리고 허리로 부담이 온다고 지금. 아, 진짜 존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10일 쉬었는데도 안 되네 이게.
귀촌한 지도 벌써 한 달을 넘어 두 달이 다 되어가는 시점. 제 목표는 작년보다 더 좋은 몸을 만드는 것이었고 많은 것을 뒤로하고 몸을 만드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던 만큼 계획했던 내년 대회까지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남지 않은 만큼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머릿속이 정말 복잡했습니다.
일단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아. 아예 지금은 운동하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난 금가도 운동하는데 갈비뼈 금가도 나 그냥 운동 다 했어. 근데 지금 느낌이 좀 다르다니까. 이거 진짜 잘못하면 안 될 것 같아. 힘이 풀리는 느낌이 드는 건 처음이거든, 운동하면서. 그 근육이 활성화가 안 되는 느낌이란 말이야.
괜히 여기서 무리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럴 때.
팔은 그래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파도 요렇게가 지금 마탱이 간 것 같거든. 상완근부터 요골근까지 요렇게가.
일단 할 수 있는 것도 천천히 찾아서 해보죠, 그래도 다.
일단 들어가자. 오늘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내가 그냥 가지고 가야겠다.
병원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은 병원은 갈 수 없었기에 집으로 돌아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챗GPT와 대화를 했습니다.
허리가 뭐 어떻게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스쿼트를 하거나 중량을 딱 얹고 앉았다 일어나면 허벅지에 근육을 쓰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들잖아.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도. 근데 그 느낌이 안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운동을?
모르겠어. 일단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근데 이 치료를 받는 게 내가 이걸 되게 안 좋아하는 게 의사 선생님들 항상 이제 걱정해서 하는 거지만 하지 말라고 하잖아, 다. 병원 가면 항상 이제 되게 극단적으로 얘기해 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 아, 하면 안 된다 이런 프레임이 딱 잡혀버리면서 자꾸 합리화하게 되거든. 원래 하체 운동 안 좋아하는데 허리 다쳤으니까 이 생각으로 계속 안 할 것 같은 거야.
그러면 평생 병원 안 가시게요?
내가 봤을 때 말도 안 되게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 근데 내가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어갖고.
그러면 운동 쉬는 거예요?
근데 뭐 간단하게 조금이라도 자극을 줘야지 너무 안 한 지 오래됐어. 지금 근데 걷거나 이런 데는 무리가 없으니까 스쿼트 조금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맨몸으로. 사실 이때 정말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지금까지 거의 10년 가까이 운동을 해왔지만 근육에 힘이 빠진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은 없으니까요. 다 때려치고 게임이나 하고 잠이나 자고 싶었지만 이 이상 운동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할 수 있는 거라도 하자는 생각으로 간단하게 맨몸으로라도 스쿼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 얼마나 하세요?
아, 이게 확실히, 아, 내가 저걸 봐서 그런가? 막 심하게 아픈 건 아닌데 원래 맨몸 스쿼트 하면은 중량도 안 얹어져 있으니까 안 아프단 말이야. 근데 조금 아프네. 이것만 해도 하체가 개 펌핑 되는데? 허리도 펌핑돼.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아파. 근데 할만은 해. 아까처럼 뭔가 다리 힘 풀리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 뭐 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만약에 정말 최악의 경우에 디스크가 살짝 나간 거라고 해도 허리는 시간 지나면 어느 정도 회복될 수도 있대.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다. 또 허리 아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래, 펌핑은 된 것 같거든? 이 정도라도 해놓으면 그래도 덜 빠지겠지. 일단은 최대한 허리 안 다치게 하고 좀 이따 코어나 해야겠다. 들어가자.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매번 대회를 준비할 때마다 꼭 한 가지 이상의 부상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부상은 일상생활 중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죠. 차라리 운동하다 다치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일상생활 중 부주의함으로 생기는 부상은 뭔가 더 허탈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슴 어깨를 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단 운동뿐만 아니라 모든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운동에 있어서의 부상과 같은 걸림돌들이 존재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과라는 생각이 요즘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방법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제 말은 부상을 핑계대지 않고 어떻게든 작년보다 좋은 몸을 만들 거란 이야기입니다.